네, 올해로 벌써 일곱 번째를 맞이했습니다. 노을과 함께하는 해변 가요제. 아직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엠비씨 개그맨 김경태입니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저께 예선을 거쳤고요. 속동 전망대에서 오늘부터 다섯 시부터 여러분이 기다리시던 본격적인 본선의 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네, 안녕들 하세요. 오늘 아주 하늘에서 여러분들을 반겨주시는 것 같습니다. 아까 소나기도 오고 햇빛도 뜨거웠는데 지금 있을만 하시죠? 예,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는 우리 홍성 군민들이 함께하고 계시고 또 노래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전국에서 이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늘에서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 에, 오늘 그 수려한 자연관광과 우리 해산물이 풍부한 이곳에서 개최하는 제십칠 회 노을과 함께하는 홍성 해변 가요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해 맞이합니다.
예, 전국에서 와주신 우리 남당항 어, 노을을 보기 위해서 와주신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특히 석동마을에서 전통과 역사를 이렇게 잘 이어가 주시는 마을 지역 주민에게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에, 오늘은 아마 우리 일상생활에서 피로하고 또 개인적으로 장기를 갖고 있는 분들이 이곳에 와서 피로를 풀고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전국에서 이렇게 많이 오셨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작곡가 손창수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전년도에 이어서 올해도 또 심사를 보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 저희 그 보면 홍성군에서 주최하는 속동 오늘 가요제가 작년도에도 아주 쟁쟁한 그 분들이 많이 오셔서 심사를 아주 할 때 저를 애를 먹게 했을 텐데 오늘도 그럴 거라고 아까 제가 예선에 올라, 올라오신 분들을 잠깐 모니터링 해봤는데 어, 만만치가 않아요.
어제 이 자리에서 많은 분들이 또 실력을 겨눴습니다.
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백이십 팀이 왔습니다.
네.
예선만 일곱 시간. 이건 기네스의 오늘 실력이에요. 어, 진짜 많은 시간 예선을 해가지고 오늘 열여덟 팀이 올라왔습니다. 예.
네, 그래서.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해. 고삐를 잡아, 고삐를 잡아, 고삐를 잡아.
잡아 잡아 고삐를 잡아 가는 세월 고삐를 잡아.
갈 테면 가라지 말대로 가라지 잊으라면 못 잊어줄까봐.
편지가 웃었네. 갈매기만 슬피 우네.
우리의 떠있는 강원의 종일에 말없이 거니는 해변에 여인아.
잊지 못할 추억을 두에서
오늘 그대 수천 번은 다녀가시네. 나는 목 놓아 그대를 소리쳐 불러도 그댄 아무런 대답조차 하지 않네요. 그대를 처음 본 그 순간 난 움직일 수가 없었지. 그대의 아름다운 모습 나는 넋을 잃고 말았지. 그대의 아름다운 그, 그 미소가 날 사로잡았지. 그대 사랑 사랑 내게로 오세요. 오세요. 내 마음을 다 드릴게요. 다 같이 하트 쏘죠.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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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만 사랑을 주세요. 한 번 더. 하트 하트 하트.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
모두 더 이상 발 디딜 곳 하나 없었지. 자꾸 목이 메어 간절히 내 이름을 대네어.
내가 태어나서 두 번째로 배운 이름 아버지.
가끔씩 안녕하세요.
완성.
열 살 강신비입니다.
아유. 자, 같이 박수 치면서
좋다. 천태만상인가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노.
웃지 마셔요. 물어보들 말아요. 내 나이 왜 묻는데.
자, 다시 한번 제칠 회 노을과 함께하는 해변가요제 오늘 출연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수고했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명 이석광 매너상 귀하는 제칠의 노을과 함께하는 해변가요제에서 끼와 열정이 넘치는 무대로 감동을 선사하며 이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과 상금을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칠일 씨제이비티비 충남중앙방송 대표이사 김문호 박수 한번 해주세요. 어우, 매너.
네, 축하드립니다.
어디가 아, 아유, 좋으시겠어요. 장 인기상 성명 이가행 내용은 마찬가지입니다. 이하동문입니다. 자, 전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성명 김규순 배영수 내용 이하 동문. 자, 전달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내용 이하 동문. 자, 전달하겠습니다. 성명 김삼자 내용 이하 동문 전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수상 성명 홍지원 내용 이하 동문. 자, 전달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laughs> 대상 제칠 회 노을과 함께하는 해변가요제 이천십구 년 대상 광주에서 오신 강신비
어, 예, 어, 그래, 그래. 구 년 팔월 십칠일 씨제이비티비 충남중앙방송 대표이사 김문호 박수 한번 해주세요. 자, 우리 어린이가 우리 한국의 앞으로 가요계를 이끌어갈 어린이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역시 마찬가지로 상금과
보시면 바다고요. 어, 뒤로 보면 저녁 노을이 참 좋은 장소에서 오늘 이렇게 가요제를 하게 돼가지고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 끝까지 우리 옆에 계신 우리 또 부군수님 또 계셔가지고 더 오늘 그 영광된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또 우리 면장님 또 끝까지 이렇게 계시고, 그리고 어, 여러 군데서 어, 전 지역에서 또 많이 오셔가지고 내년에는 더 좋은 행사를 갖도록 한번 노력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하고 저희가 어, 금빛 원정대가 그 있습니다. 어, 대구에서 작년, 재작년에 왔었고 어, 올해 역시 또 어, 금산으로 금빛 원정대가 어, 학생들 삼십삼 명씩 해가지고 전국에 또 오늘 이렇게 늦게까지 그 자리해 주신 그 여러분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노을과 함께하는 이천십구 년 해병 칠 회 우리 해변가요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 개그맨 김경태였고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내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출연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